교직에서의 긴 시간 동안 학생들에게 가르침을 주던 삶. 하지만 은퇴와 함께 시작된 새로운 여정은 조금 달랐습니다. 바로 시골로 내려와 텃밭을 가꾸는 일이었죠. 맑은 아침 공기를 마시며 땅을 갈고 씨앗을 심고 하루하루 자라는 채소들을 보며 느낀 삶의 기쁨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도시의 복잡함에서 벗어나 손에 흙을 묻히며 얻는 이 평온함은 마음까지 풍요롭게 해줍니다. 오늘도 함께 가꾸어가는 텃밭에서 자연이 전해주는 소소한 행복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네요. 교직에서의 긴 시간 동안 학생들에게 가르침을 주던 삶. 하지만 은퇴와 함께 시작된 새로운 여정은 조금 달랐습니다. 바로 시골로 내려와 텃밭을 가꾸는 일이었죠. 맑은 아침 공기를 마시며 땅을 갈고 씨앗을 심고 하루하루 자라는 채소들을 보며 느낀 삶의 기쁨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도시의 복잡함에서 벗어나 손에 흙을 묻히며 얻는 이 평온함은 마음까지 풍요롭게 해줍니다.